안녕하세요. 젠지 top laner 도란 최현준입니다.
젠지 정글러 피넛 한왕호입니다.
젠지 미드 라이너 쵸비 정지훈입니다.
저는 젠지에서 원딜을 맡고 있는 룰러 박재혁이라고 합니다.
젠지의 서포터를 맡고 있는 리헨즈 손시우라고 합니다.
제가 거의 꼴찌 쪽에 속할 것 같고요.
도란 선수는 이기지 않을까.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마 서포터라서 제가 뭐 가장 꼴찌지 않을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팀 내에서는 한 4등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한 2등 정도 되지 않을까.
일단 젠지 팀 안에서 <laughs> 제 순위를 조금 생각해봤는데 이야기하면서 3등? 3등 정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5등 리헨즈 선수,
제가 생각했을 때 5등은 리헨즈고요. 서포터니까.
5등은 리헨즈,
5등 리헨즈,
제가 5등을 했을 것 같고요. 리헨즈 선수가 뭐 서포터니까 4등.
4등은 이제 도란 선수인데 top이니까.
4등은 도란,
4등 저,
4등 룰러,
3등은 룰러. 나 자신한테 주는 건데 조금 후하게 주자 해서 4등보단 3등 했고,
3등은 이제 원딜 룰러 선수인데
3등은 룰러 선수.
3등 도란 선수,
3등 도란,
피넛 선수가 중국에서 또 좋은 모습 한번 보여주고 왔으니까 2등을 했을 것 같고,
2등 룰러 선수,
그리고 2위는 저라고 생각합니다.
2등은 쵸비,
2등 피넛,
1등은 이제 쵸비 선수가.
1등 쵸비 선수일 것 같습니다.
이제 1등에 피넛 선수 이제 정글이.
피넛 선수가 일단 더 저희 팀에 차지하는 비중이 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 크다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뽑게 됐습니다. 1, 2등을.
1등 쵸비.
그러면 제가 실제로 이 게임상에서 그 순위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5등은 도란
와! <laughs>
선수고요.
아, 그래요?
공동 3등이 이제 리헨즈 선수랑 쵸비 선수고요.
아, 그래요?
괜찮거든요. 괜찮은데 리헨즈 선수와 예상 밖이네요.
그 다음에 공동 1등이 피넛이랑 룰러 선수입니다.
신기하네.
웃음꽃이 약간 입꼬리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아, 아쉬운데?
사실 당연하다 생각하고요. 제가 1등 하지 누가 1등 하겠습니까?
생각보다 많이 높네요. 저는 뭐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일단 리헨즈 선수랑 공동 3위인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 스탯에 대해서 되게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도란 선수가 제 밑에 있기 때문에.
뿌듯하고 저희 팀 다 잘한다는 소리인 것 같아서 좀 기분 좋네요.
오른 아니면 아트록스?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나르,
아, 그래? 아, 나르가 있었네. 이번 서머 때 나르를 되게 많이 하고 좋은 플레이가 몇 번 나왔어서 이제 나르가 시그니처 챔피언이 된 것 같습니다.
니달리 리신 그브?
리신, 자르반, 그레이브즈,
네. 자르반이 들어갔네. 자르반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세 개 중에 이미 두 개 맞췄으니까, 네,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일러스 조이,
아지르랑 코르키,
일단 시그니처에서 아지르 코르키도 되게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사일러스가 안 들어갔다는 것 자체에 되게 서운하다고 생각돼서 사일러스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리, 루시안, 트위치 이렇게 뽑겠습니다.
징크스, 이즈리얼, 루시안,
네. 두 개가 네, 틀렸네요, 두 개가. 하나 맞고. 프로 생활하면서 잘했던 챔피언들보다 약간 이번 서머만 너무 생각을 해가지고 이건 약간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충분히 그 시그니처 챔피언의 이즈리얼 징크스가 들어갈 만하다 생각합니다.
전 유미, 신지드, 라칸.
레오나랑 라칸.
아, 그래요? 아, 오, 생각은 못했는데? 네. 작년이나 재작년에 제가 레오나를 되게 많이 해서 그렇게 반영이 된 것 같은데, 또 올해를 기준으로 제가 유미를 되게 많이 해서 그런 유미를 반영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